아, 음.
이거는 <laughs> 그거.
K.
응.
K는 원래 무, 무슨 이름이에요?
음,
뭐, 원래 있던 거예요?
원래 있던 거. 근데 안 찍었어요.
아, 아니, 그거 무슨, 뭐예요, 그게? 터닝 메카드도 아니고?
또 뭐?
아, 또보, 또보 K예요?
네.
아, 종이로 만들었죠.
네.
보여주세요. 변신해주세요.
네. 이렇게 벌리고,
우와.
이걸 이렇게 해서
또보 K의 이름이 또보 K?
태권K.
아, 태권K.
이렇게 손이 여기서
아,
이렇게, 이렇게.
아, 머리는 클레이로 만들었나 봐요.
네. 종이로 하면 너무 네모네.
아, 로봇 변신.
이렇게 해서 변신.
네. 그 다음에 다시 자동차로 변신시켜주세요.
자동차 이걸 올리고 손을 집어넣고 뒤로.
와, 멋있다. 태권K?
네.
또봇?
네.
음,
이거는 심심해서.
심심해서 만들었어요?
네.
아, 멋있다.
이렇게 뒷모습
와, 대단하다. 아, 다음 또 삼 탄 만들어주세요.
됐어요. 이게 삼 탄인데.
삼 탄이에요. 다음에 사 탄 만들어주세요.
네.
네.